사이트 윤석열 후보가 중도 사퇴하면 구원 등판 가능한가요? 홍준표의 답은? 홍준표 의원이 지난 14일 2040 세대 청년을 위한 온라인 플랫폼. 청년의 꿈을 게시했습니다. 청년 세대들에게는 익숙한 온라인 커뮤니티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홍준표 의원이 활동할 닉네임도 투표로 결정하고 자유 게시판에서는 이런저런 얘기가 오갑니다. 그리고 다른 커뮤니티와 차별화되는 특징 하나, 바로 네티즌이 질문하면 홍준표 의원이 답변을 달아주는 청문 홍답이라는 공간이 있다는 건데요. 게시 하루 만인 15일 오후 기준 벌써 1,400개의 질문이 올라왔고, 홍 의원은 100개 남짓의 글에 답변을 달아둔 상태인데요. 어떤 답변을 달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준석 당대표는 어떤 사람인지 묻는 질문에는 영특하고 살이 분명한 청년이라는 답변을 그렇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중도 사퇴한다면 등판 가능한지 묻는 질문에는 그분은 사법시험을 구수한 사람이라며 절대 사퇴는 없을 거라는 답변을 내가 참 그. 고 탈당 후 출마해주면 안 되냐는 질문에는 안 됩니다. 라는 단호한 답을 이상껏 그렇다면 홍준표에게 안철수란 굿프렌드. 그럼. 그 외에도 존경하는 인물에는 엄마라고 답변을 하고 홍유원 같은 사람과 결혼하기 위한 방법을 묻는 질문에는 착한 사람이 좋다며 팁을 주기도 하고 공부가 안 된다며 응원해달라는 말에는. 자신은 살기 위해 공부했다고 답하는 홍준표 의원 차복시험은 합격한 사람입니다 젊은 세대와 소통하려는 노력이 돋보이는데요 홍 의원 측은 청년의 꿈 플랫폼을 앞으로 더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런 홍 의원의 청년 플랫폼에 대해 정치권에서는 홍 의원이 이례적으로 받고 있는 2040세대 지지율을 바탕으로 외연을 확장해 나가는 모습이라는 평가가 있는 한편 청년 중심의 정치 세력화를 통해 독자노선을 도모하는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면역력에 대한